인터넷에서 수많은 노트북 받침대가 있는데 T3를 선택한 이유는 크기, 무게, 각도 조절 세 가지를 모두 만족시켜주기 때문이에요. 15인치 정도 견딜 수 있는 노트북 받침대들이 크기가 얼마나 큰지 카페 가서 사용하면 시선이 신경 쓰일 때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. 또 무게가 있어요. 무거우면요, 가방에 자주 넣고도 다니기 불편합니다. 그래서 크기, 무게를 만족시켜주는 제품을 찾기 위해서 몇 시간 폭풍 검색을 시작했어요. 무림 속에 고수가 있듯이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아주 유용한 제품을 찾았는데 그게 바로 T3예요. 크기, 무게, 각도 조절 세 가지를 모두 만족시켜줬어요. 카페에서 장시간 작업을 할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했죠. 물론 지금은 카페에 갈 수 없지만 저처럼 외부에서 아이패드, 노트북을 많이 사용해서 목이 불편했다면, 좀 더 편안하게 작업을 하길 원한다면 이 제품을 T3를 적극 추천드립니다.